자영업 마케팅 활동 일단 하고 보자. 크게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일단 하고 보는 사람, 계속 재기만 하는 사람. 다른 말로 풀어보면 말뿐인 다수가 될 것인가, 행동하는 소수가 될 것인가 입니다. 이건 여기 올리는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소상공인들 마케팅 활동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단 해봐야 하는데 그걸 하지를 못합니다. 마케팅 비용을 버리는 돈이라고 생각하니까 그런 듯합니다. 그런데 적극적으로 참여한 분들은 본인만의 마케팅 채널을 결국 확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행착오를 미리 해봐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마케팅 활동을 뭘 어떻게 해봐야 하는지 예로 들어봐 드릴게요. 첫째, 블로그와 인스타그램 체험단. 가게를 운영하면서 아직도 이런 체험단을 해보지 않았다면 일단 한번 해보세요. 무료로 할 수 있고 업체에 따라서 10만원에서 20만원 또는 인플루언서일 경우 몇십만원까지 광고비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무료로 할 수 있는 곳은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를 달아두겠습니다. 두 번째, 전문적인 마케팅. 전문적인 컨설팅과 촬영, 그리고 적절한 채널의 광고를 송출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체험단보다 단가가 높겠지요. 이 광고는 안동구라 마케팅 공장이 전문인데 일단 주변에 아는 곳이 있으면 3개월 정도를 해보기를 추천드립니다. 3개월 광고비 때문에 가게 망하지 않잖아요. 이때 가게 마케팅 틀이 잡힐지도 모릅니다. 세 번째, 인스타그램의 릴스, 유튜브의 쇼츠, 네이버의 숏폼. 블로그를 직접 운영하라고 말씀드리기가 힘들어요. 직접 운영하면 참 좋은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가게를 운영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이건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는 작업이라서 패스하고요. 그런데 짧은 영상에는 도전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업종에 따라서 피드백이 강하기도 하고 약하기도 합니다. 이 짧은 영상 작업을 추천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틱톡에서 시작하여 릴스, 쇼츠, 이제는 네이버 숏폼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플랫폼에서 밀어주는 채널이라는 말씀입니다. 블로그는 지수라는 게 있습니다. 점수를 얻고 그 얻은 점수가 쌓여서 지수가 되고 이런 지루한 과정이 있을 뿐만 아니라 최신 글이 아니면 또 순위가 하락하게 됩니다. 그런데 플랫폼에서 밀어주는 채널은 생각보다 트래픽을 많이 얻게 됩니다. 1분 이내 짧은 영상을 올리는 것이 유리한 이유를 정리하자면, 첫째, 플랫폼이 밀어주기 때문에 생각보다 트래픽을 많이 얻는다. 둘째, 1분 이내라 그렇게 공들이지 않아도 된다. 즉 접근하기가 쉽다. 세 번째 알려드리는 1분 이내 짧은 영상은 한번 배우고 나면 생각보다 쉽습니다. 인테리어, 화장품, 스튜디오 등 뭔가 보여줘야 하는 업종에게는 최고의 채널이 아닐까 합니다. 감사합니다.